안녕하세요. 라이더킴입니다. 점심시간 잠깐 디저트를 먹으러 브롬톤을 타고 나왔습니다. 근무지가 서울 한복판이 아니라 경기 외곽 지역이라 번화가로 가려면 차나 자전거를 타고 가야 합니다. 외곽 지역이 사람도 적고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한적한 길을 밤에 달릴 때 음산한 바람 소리가 귀신 소리랑 비슷하게 들리는 게 너무 무서워 허벅지가 터지도록 페달을 굴리면서 뒤에 따라오는 게 없는지 연신 뒤를 돌아봤습니다. 날이 조금 풀렸지만 아직 개천에는 얼음이 동동 떠 있습니다. 동동하니 뜬금없이 살얼음 싹 있는 막걸리 한 잔이 생각납니다. 라이딩을 하면서 노지에 캠핑할 곳이 없는지 매의 눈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맞습니다. 텐트부터 사야 합니다. 고가의 텐트는 마음에 묻고 가능성이 있는 텐트들로 추렸습니다. 살 때까지 통닭과 맥주 안 사 먹고 반찬에 소주로 견딜 겁니다. 얼마 전 비화식 워킹쿡을 구매할 때 비닐쿡도 같이 구매했습니다. 오늘의 간식은 겨울철에 하하허허 호호 불어먹는 호빵입니다. 호빵 하나는 정없고 서운할 수 있으니 두 개를 넣어줍니다. 비닐팩에 발열재 하나 넣어두고 물 적당히 넣어주면 끝입니다. 테이블과 체어 세팅 없이 다리 위에 올려놓으니 모양이 빠집니다. 브롬톤 뒤에 놓으니 모양새가 도찐개찐 오십보 백보입니다. 김이 올라오는데 벌써 침이 살짝 고입니다.
맛있습니다. 바람이 알아서 호호 불어주니 먹기만 하면 됩니다. 편의점에서 파는 거 사드시는 게 낫다고 말씀드립니다. 그곳에는 피자, 야채, 소불고기 등이 철철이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호빵 하나씩 맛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